안녕하십니까, 치과의사 김재인입니다. 오늘은 치과에서 가장 많이 하는 치료인 근관치료, 신경치료에 대한 주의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경치료를 싫어하시는 만큼 치과의사들도 싫어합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 그런데요. 치과의사들이 봤을 때는 어렵고 환자분들은 아프고 그리고 시간이 오래 걸리고 좀 징그러워서 치료를 기피하게 되는데, 근관치료 같은 경우 주의사항 같은 경우는 가장 첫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마취를 상당히 좀 깊게 합니다. 전달 마취라고 하는데, 일반적인 잇몸 치료나 다른 보철 치료보다 훨씬 마취의 심도 깊게 되는 거죠. 이제 치수라는 그 치아의 신경 조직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마취가 아주 깊지 않고서 상당히 환자분들이 괴롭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전달 마취 같은 경우를 했을 때 2시간에서 3시간, 조금 더 길게 가시는 분들도 있긴 합니다만 그런 시간에 대한 이해를 좀 해주셔야 돼요. 깊게 들어갔다가 풀렸다 하더라도 바로 마취가 다 깨는 게 아니기 때문에 3시간 정도까지는 저희가 그쪽으로 식사를 하거나 하시면 안 됩니다. 식사를 하셨을 때 혀를 씹거나 볼을 씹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 경험이 발생했을 때 치과에 대해서 상당히 더 공포감 및 이제 걱정 같은 경우가 심해지시는데, 이제 마취가 끝나는 시간이 최소 3시간까지 걸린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두 번째로 말씀을 드릴 거는 이제 근관치료라는 게 결국은 충치를 제거를 하고, 신경을 제거하고, 제거하는 다음에 소독하고, 그 다음에 그 부분에 신경이 제거된 신경관에다가 저희가 채워놓은 작업인데, 그 근관치료라는 게 결국은 신경치료가 마무리되는 작업 자체가 한 4번 정도 됩니다. 큰 어금니의 경우 그 정도 되는데 안 오시는 경우가 많아요. 이게 한 번에 신경치료가 끝나는 게 아닙니다. 신경치료는 이제 충치가 심했던 부분이 제거가 되면 아프지 않으실 수는 있습니다만, 아프지 않았다고 해서 그게 다 제거가 되는 게 아니거든요. 아픈 부분을 제거를 하고 소독을 하고 그 다음에 그 부분을 깨끗하게 메워야지 저희가 끝나는 건데, 안 오시면은 치아가 오염되고 살릴 수 있는 치아를 결국은 나빠지면 더 아파지고 뽑게 되는 그런 나쁜 경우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치과의사들이 가장 싫어하는 게 신경치료인데 여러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만 열심히 해도 어렵습니다. 열심히 해도 어려운데 환자분이 협조를 해주지 않으면 더 어려워지는 거니까 반드시 이제 시간 내에 약속이 있어요. 그 치과의 상황도 있긴 하겠지만 신경치료의 근본적인 원칙에 의거하여 이제 약속을 잡는 거기 때문에 약속을 잘 지켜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는 거를 꼭 명심해 주세요. 세 번째로 이제 치료 과정에는 아픈 게 없어지시니까 다시 딱딱한 거 드시고 단단한 거 드시고 껌 씹고 다시 아파집니다. 왜냐하면 그 치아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신경치료라는 게 결국은 종료가 돼서 마무리가 될 때까지는 그 부분으로 강한 씹는 힘이 들어가면 안 돼요. 그런데 이제 저희가 이제 말씀을 드리지 않으면 환자분들 같은 경우 대부분 또 이제 불편한 게 없어졌으니까 이제 딱딱한 음식 씹어 드시는 경우가 더러 있는데, 그렇게 되면 치아가 금이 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아픈 부분이 상당히 이제 또 다시 자극이 되면 상당히 힘들지 않겠습니까? 신경치료가 종료되지 않았을 때 다시 씹음으로 해서 발생한 통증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오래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제 신경치료하는 도중에 마무리 종료될 때까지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냥 거기는 없는 치아다, 씹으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는 게 가장 좋고요. 마지막으로 신경치료를 하게 되면은 아무리 좋은 치과의사가 신경치료를 한다 하더라도 이제 신경관 내로 감염증이 발생할 수 있거든요. 이제 그 부분 뭐 언제든지 얼굴이 붓거나 눈밑이 붓거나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대부분은 저희 치과의사들은 괜찮다고 봅니다만, 환자분들이 불편감을 느끼실 때는 되도록이면 오셔서 볼 수 있다면 치과의사들이 적절한 처방 및 아니면 뭐 소염술, 그리고 이제 뭐 그 배농술 시행할 수도 있겠고, 저희가 조치를 취할 수 있는데 바쁘다 보니까 이제 괜찮아지겠지, 아니면 약국에서 약 사 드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 말고 좀 붓는 느낌이 있으실 때는 병원에 오셔서, 다들 어차피 주치 있으시잖아요. 그 주치의에게 가시면 적절한 조치 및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신경치료는 결국은 어렵습니다. 어렵다는 얘기가 이제 잘 신경치료를 하는 의사도 상당히 성공률이 높지 않아요, 생각보다. 환자분들도 상당히 가장 걱정하시는 게 저희 신경치료 합니까? 이렇게 여쭤보시는 분이 있는 건 저희도 잘 알고 있습니다만, 신경치료를 어쩔 수 없이 시행을 하게 되었다면 이제 마무리할 때까지 그 여러 가지 주의사항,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거 다시 좀 정리를 해드리면, 마취할 때 좀 조심하셔야 되겠고, 약속 주기를 좀 잘 지키셔야 되겠고요. 단단한 음식을 드시면 안 되겠고, 붓는 느낌을 드셨을 때 바로 오시면 된다, 이 정도로 정리하겠습니다. 불편하실 수 있는 거 뭐 저희도 알고 있기 때문에 치과의사들도 열심히 할 거고요. 이제 불편감이 있을 때는 걱정하지 마시고 오시는 게 가장 빠른 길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